안녕하세요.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. 자, 오늘 공부할 단원은 이차 방정식입니다. 자, 이차 방정식은 우리가 중삼 때 한번 공부를 했었어요. 그 내용에 약간 추가돼서 이제 내용을 수업을 할 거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차 방정식의 풀이하는 방법을 우리가 해본다면은, 자, 처음에 우리는 인수분해가 될 때예요. 그죠? 인수분해가 될 때, 자, 최고차항, 즉 이차항이 일일 때 보면은, 자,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한다면 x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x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다. 그럼 이 식의 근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기 때문에 우리는 x는 알파 그리고 x는 베타, 그래서 이 두 개가 근이었어요. 중학교 때 한 내용이에요. 그리고 만약에 이차항이 일이 아닌 어떤 수가 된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인수분해가 될 때입니다. 자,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근, 이 근은 영이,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이기 때문에 x는 a분의 b 그리고 x는 c분의 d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될 경우 뭐 중학교에서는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기도 했지만, 물론 이제 그런 식이 보이면 그렇게 하겠지만, 또 우리가 배웠던 게 바로 근의 공식이라는 것을 배웠어요. 근의 공식. 근의 공식을 제가 여기서는 증명은 하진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다른 문제집이나 보면은 증명되는 과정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신경 써주시고, 자, 만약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. 당연히 이차 방정식이니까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. 자, 이 식에서 x값, 즉 근의 공식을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면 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x라고 하는 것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됐었죠. 그리고 하나 더, 그 일차항의 계수가 짝수라면 좀 더 우리가 이 식을 간단하게 해서 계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비 프라임이라고 할게요. x 그 다음 플러스 c는 영, 마찬가지로 a는 영이 아닐 때죠. 자, 이때 짝수 공식의 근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풀마 루트 b 프라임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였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이니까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식은 짝수 공식이라고 우리가 부르죠.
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배웠던 내용이 어디가 있냐면은, 자, 이 부분 근, 어, 즉 루트 안에 있는 식, 중학교 때는 이 부분이 양수면 근이 두 개다, 그리고 영이면 중근 하나다, 그리고 음수면 근이 없다라고 배웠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고등부에서는 여러분들이 앞에서 복소수, 즉 루트 안에가 음수면 허수다라는 것을 배웠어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, 자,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이 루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은 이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실수가 되죠. 이 부분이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모두 살기 때문에 뭐 영일 때는 그냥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만 나오겠죠. 그래서 실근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만약 영보다 작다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음수가 돼요. 마이너스가 들어가죠. 그래서 얘는 허수가 돼서 이제 얘는 허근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. 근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고 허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, 일 차 방정식을 한번 볼게요. 에이엑스는 B. 이게 단적으로 여러분들이 자, 이 에이엑스비를 풀어보세요 하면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x는 a분의 b라고 말을 할 겁니다. 그런데 이 답이 나오려면은 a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이 답이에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만약에 a가 영이고 b가 영이라고 한다면 이 식은 영 곱하기 x는 영이기 때문에 x에 어떤 수를 집어넣더라도 다 맞습니다. 항등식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는 부정이라고 해요. 정할 수 없다. 답이 너무 많다는 소리죠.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영인데 b가 영이 아니다. 이런 말이 나오면은 자, 영 곱하기 x는 b죠. 자, 근데 좌변엔 x는 뭘 넣더라도 영이 됩니다. 근데 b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해가 없죠. 그래서 이걸 우리는 불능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앞, 앞 단원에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절대값이 있는 식이 있잖아요. 자, a는 어떤 식이에요? 자, 그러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항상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얘가 a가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, 즉 양수면 얘는 a가 나올 거고, 만약에 a가 음수라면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라는 거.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고, 만약에 식이 절대값이 두 개가 있다. 마이너스 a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b, 자, 얘가 cx 플러스 d라는 식이 있다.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우리가 영이 되게 하는 x는 a와 x는 b, 만약에 a가 b보다 작다라고 수직선을 해본다면은 얘가 a보다 작거나 클 때 이런 식으로, 그리고 b보다 작거나 클 때, 그래서 구간을 총 세 개로 우리가 해서 x가 a보다 작을 때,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을 때, 그리고 x가 b보다 클 때, 이렇게 구간을 세 개로 해서 각각 식을 한 다음에 나오는 답이 이 조건 안에 만족하면 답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이 어떤 나온 답이 이 조건에 없다면 얘는 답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절대값을 푸는 방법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차 방정식을 하면은 이 부분에 뭐 이름을 굳이 붙여보자면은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라는 부분입니다. 판별식, 근을 판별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자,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식이 있습니다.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했던 부분, 판별식 부분을 어디를 하냐면 루트 안에 있는 수죠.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부분을 우리가 d라고, 즉 판별식이라고 얘기를 해보면, 만약에 이 부분의 d가 영보다 크다, 양수다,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살죠. 근의 공식을 잘 생각해 보세요. 루트 앞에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둘 다 살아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옵니다. 그리고 만약에 d가 영이라면은 풀마가 사라져서 근의 공식을 생각합시다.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, 이 하나만 남죠. 그래서 중근입니다. 중근은 근이 하나가 아니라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두 개인 겁니다. 근데 그냥 값이 똑같으니까 우리는 그냥 한 번만 써서 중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비제곱 마이너스 사 영보다 작다. 그럼 루트 안에 수가 음수가 나와요. 그러면 우리가 루트 안에 음수가 있는 거를 허수라고 하죠. 그래서 그때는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짝수 공식일 때도 마찬가지예요.
짝수 공식은 우리가 사분의 d로 표현을 하는데 b prime 마이너스 에이씨죠. 자, 얘도 마찬가지예요. 사분의 d가 영보다 크다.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. 사분의 d가 영이다. 그러면 중근. 그 다음에 사분의 d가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서로 다른 두 허근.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내용을 반대로 뒤집어서 이제 말을 해볼게요. 만약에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식이 있는데 이 식이 실근을 가지려면, 자, 그냥 실근입니다. 서로 다른이란 말 없어요. 그러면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. 그리고 이 이 차 방정식이 또는 이 차 식이 이 이 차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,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소리는 중근입니다. 그죠? 어떤 수의 제곱은 영. 이때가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때 판별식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다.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의 그 판별식을 가진 판별식을 이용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영입니다. 다음 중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k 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고 한다면, 자, 서로 다른 두 실근, 중근, 서로 다른 두 허근. 그럼 우리는 반드시 뭘 찾는다? 판별식을 찾아야 되겠죠. 자, 판별식을 먼저 찾아볼게요. 자, 판별식을 우리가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식을 그대로 두겠습니다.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k. 자, 그러면 얘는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판별식이에요. 자, 하나를 구해놓고 이제 각각 해볼게요. 자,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려면 이 방금 구한 판별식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겠죠? 그러면 사 케이는 구보다 작고 k는 사분의 구보다 작다. 이 범위에 들어가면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중근을 가질 때는 판별식이 즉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일 때예요. 그러면 사 케이는 구니까 k는 사분의 구일 때입니다. 이때는 우리가 중근이 된다는 거죠.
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두 허근은 판별식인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. 그러면 사 케이는 구보다 크니까 k는 사분의 구보다 크다. 그러면 이때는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가지고 각각의 조건에 맞게 우리는 판별식을 이용을 해서 어, 값 또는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할 수 있다. 이런 내용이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 괄호 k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. 이 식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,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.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에이비가 있을 텐데 그 a와 b를 구해서 합을 구하세요. 이런 말을 합니다. 자, k의 값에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어, 들어보셨죠? 언제 나왔냐면은 항등식에서 나왔던 그 글이죠. 그래서 K 값, K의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은 항등식을 한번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언제 하느냐? 먼저 첫 번째는 얘입니다. 얘가 일 번, 얘가 이 번이에요. 풀이 순서가. 즉 중근을 갖는다네요. 그러면 얘가 일 차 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사분의 d로 하겠습니다. b prime k 마이너스 a의 제곱. 자, 원래는 마이너스 ka, k 마이너스 이거를 제곱하는 건데요. 어차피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얘만 적은 것 뿐이에요. 원래는 이거 전체를 제곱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a 그리고 c 그렇게 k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. 자, 얘는 중근이니까 영이 되겠죠. 판별식이. 자, 그럼 얘를 전개를 해보면요. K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의 제곱. 자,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자, 동류항끼리 없애보고요. a제곱도 없어집니다. 자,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이에요. 여기까지가 중근을 갖도록 하는, 즉 판별식이 영일 때죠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k의 값에 관계없이, 즉 k에 관한 항등식으로 풀이를 하자는 거죠. 근데 얘는 이미 돼 있네요. k 값이 있는 것과 k가 없는 것으로 구별을 해서 이 우변이 영이 되려면 좌변에 이 k 앞에 붙어있는 이 계수도 영이 돼야 되고 k가 없는 부분도 영이 되면 영 곱하기 k는 영이 돼서 k가 뭐가 들어가더라도 좌변 우변이 똑같다. 즉 항등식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기 때문에 a는 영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비 마이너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b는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일이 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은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의 거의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달라진 게 있다면 이 부분. 예전에는 중학교 때는 근이 없다라고 표현된 거를 우리가 이제 복소수라는 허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근이 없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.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준다면은 뭐 충분히 고등학교 이 차 방정식도 여러분들이 잘 해주실 거라 생각되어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